누나. 지금 누나한테 찾아간다고 난리야. 어떡하지? 이러고 회사 찾아가면 안 될 거 아니야.
우선 침착하고 네가 그러면 도훈 씨가 더 불안해할 거야. 누나가 도훈 씨랑 통화할게. 조금 이따가 핸드폰 주고 나랑 연락할 수 있게 해줘. 나 지금 회의 중이야.
알겠어. 자, 1번은 수진 씨, 2번은 형님 친구분 항서영, 3번은 이수철 저요. 여기 1번을 꼭 누르시면은 수진 씨한테 바로 전화 거는 거예요.
1번이 수진 씨. 할 수 있어요.
한번 해보실래요?
여보세요?
수진 씨가 1번이에요.
정말요? 그럼 나도 1번으로 저장할게요.
언제 와요? 우리 저녁에 꼭 만나요.
왜요? 어디 가고 싶은 데 있어요?
아니요. 우리 집에 초대하고 싶어요. 꼭 저녁에 와요.
뭐 할 건지 되게 궁금한데요.
<laughs> 아마 수진 씨가 엄청 좋아할 거예요.
알았어요. 빨리 갈게요. 고마워요, 도훈 씨. 정말 고마워요.